이게 이거 목살용 패스. 오늘 수육을 오늘 먹을 거라서 꺼멍전지에서 제주흑돼지 수육이, 이게 전지예요. 전지가 이렇게 좋은 부위 전지를 줘요. 되게 좀 여기 신기한 것 같아요. 내 친구네라서 뭐 잘한다 이게 아니고 진짜 맛있어. 이거는 근데 진짜 유료 광고 아니에요. 돈 받고 하는 거 아니니까. 원래 돼지고기 전지가 수육용으로만 쓰이고 하는데 이 친구는 전지 숙성해가지고 구이용으로도 할 수 있게 만들어서 또 흑돼지예요. 엄청 맛있게 잘 만드는 친구입니다. 이걸로 오늘 수육 삶아 보려고 해요. 되게 간단하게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설거지를 안 해놨는데 뭐 그냥 마누라한테 이따 혼나면 되고, 또 그냥 뭐 뜯어주고, 이거는 뭐 고기 좋아. 아이고 고기 좋아. 이거 그냥 물로 한번 그냥 뭐 안 해도 되는데 솔직히 그냥 영상 찍으니까 물로 한 번 정도 중량 맞추려고 요거 같이 이렇게 버렸네요. 한번 씻어주고 물 이게 한 얼음 잡아서 하고 그냥 단순하게 불 땡겨 줄게요. <laughs> 양파 있죠? 양파 이게 좀 충격적일 수 있는데 양파를 그냥 물로 살짝만 헹궈서 그냥 넣어줍니다. 그냥 물 넣었어요. 어이없죠? 뭐 재래식 된장 같은 거 있으면 이렇게, 우리는 이제 그냥 장모님이 이건 주신 건데 재래식 된장 한 스푼 이 정도만 해서 이렇게 풀어줍니다. 아무것도 안 해 이렇게 풀어줬어요. 여기다가 아까 헹궈놓은 고기를 넣습니다. 이렇게 넣어요. 끓기 시작하면 불을 줄일 거예요. 불 안 줄이면 막 넘치니까. 자, 이게 다예요. 이렇게 해서 끓기 시작하면 불을 이제 약불로 낮추고 한 30, 40분 정도 더 끓여주면 맛있는 수육이 완성이 됩니다. 기다리는 동안에 보쌈 김치나 무생채 같은 거 있으면 만들어주죠. 집에 무생채가 조금 있네요. 올리고당을 조금 넣을게요. 고추장을 좀 넣을게요. 이 정도만 넣으면 돼요. 와이프랑 나랑 이거 보쌈 먹을 때만 요거 처리할 거니까 이 정도 잘라서 이 정도만 여기다 넣어줄게요. 이게 일단 와이프가 맛있게 먹는 게 중요해요. 나는 우리 와이프가 사실 내가 혼자 맛있게 먹어봤자 의미가 없죠. 그릇을 이걸로 교체해주고 재주고, 이게 보쌈에 넣어서 먹을 거니까 약간 달달해야 돼가지고 그걸 넣고 한번 볼까요? 확 끓기 시작하면 불을 낮춰요. 원래 지금부터 40분 동안 끓일 거니까 40분 시작. 오케이. 그냥 이게 다예요. 이게 보쌈 만드는 거 다야. 이거 뭐 굳이 안 해도 되는데 <laughs> 비주얼 때문에 이 고기국 사실 지금 약간 물이 많아요. 이따가 오히려 물을 보충하면 보충하지, 지금은 요 물 약간 걷어내는 느낌으로 해서 안 넘치게. 왜냐면은 청소를 안 하는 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. 이 원래 큰 냄비에다 물 많이 담아서 하면은 이 국물로 <laughs> 배추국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, 예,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. 이거 한번 뒤집어 주는 거 정도 해줘야지. 지금 18분 남았네? 지금 좀 있으면은 이제 40분이 다 돼가는데, 더 부드럽게 하고 더 식감 좋게 하려면 시간을 더 늘리면 돼요. 목살로 하면은 사실 30분이나 40분 정도면 충분한데, 전지로 하면 목살보다는 지방이 적을 거니까 한 50분? 이 정도 하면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, 저는 지금 시간 관계상 요것만 해서 먹을 겁니다. 마누라 맛있게 흰밥에 먹으라고 흰밥 했습니다. 자, 이제 꺼낼게요. 자.
아빠, 근데 우리 집에 일찍 왔네?
응? 응. 응. 일찍 왔지?
뭐 하는 거야, 아빠?
엄마 보쌈 해주려고.
엄마 보쌈 해주려고?
응.
알겠어. 나 기다려줄게.
응. 고마워.
밥도 없었어?
응?
밥도 없었어?
아, 그리고 왔는데 솜.
일찍 이것도 엄청 클려나? 아, 망했네. 순대는 지금부터 먹어. 아니야, 망했네, 망했어.
그거는 누구 거야?
언니 건데 너무 커. 너무 크다, 그치? 일어나! 안 나오게. 이거 엄마 김치야?
김치인데 내가 좀 만졌어.
나 입도 나오는 거 싫어?
안 나오겠지, 그렇게. 입 안 나왔어. 안 나왔어.
너무 싫어.
어때?
맛있다.
괜찮아?
응.
다행이네.
응. 배고팠어.